고맙습니다.
혹시 뭐 이렇게 필요할까요?
예, 예.
우리 집이나 좀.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자가 되고 싶은 리치입니다. 오늘 이제 4월 첫째 주 다 끝나서 정산이랑 저축하려고 영상을 켰어요. 우선은 그러면은 쓸데없는 말 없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 가계부 먼저 조금 볼게요. 4월 첫째 주 가계부가 이렇게 썼는데 여기가 이제 제일 중요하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가 일주일 쓴 건데 이번에는 그래도 조금 안 쓰고 절약을 한 그런 부분들도 좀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다른 부분에서 또 마이너스가 된 부분이 많아서 사실은 전체 일주일 예산보다는 조금 더 쓰게 됐어요. 근데 이거는 약간 제가 의도를 하지 않은 부분도 있어요. 그리고 일단은 요 신랑 부분은 제가 쓰기는 했는데 가계부 쓸 때 이거는 제가 제 생활비에는 포함을 안 시키는 부분이거든요. 신랑이 쓰는 돈은 또 따로 빼놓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사실 가계부 쓸 때는 제가 썼지만 일주일 예산에는 포함이 안 돼요. 그래서 그거를 뺀다고 해도 제 일주일 예산보다는 조금 더 썼습니다. 왜냐면 식비나 외식 배달에도 많이 좀 나가기는 했지만 이 교통비에서도 저희가 이제 아기가 최근에 돌이었어서 돌잔치도 하고 그랬어서 신랑이 이제 회사에서 조금 술자리가 <laughs> 몇 번 있었어요. 회사 동료분들하고도 좀 술을 마시고 좀 그랬거든요. 애기 이제 돌 축하해준다고 막 그러셔가지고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이제 그런 술자리를 좀 가다 보니까 대리비가 <laughs> 나가서 <laughs> 좀 의도치 않게 이런 교통비 부분에서는 좀 많이 들어간 일이 있고요. 근데 이건 특수한 거기 때문에 아마 이제 다음부터는 이렇게 교통비 쪽에 많이 들어갈 것 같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거는 이번에 좀 특수한 지출이 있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 그래도 이번 주는 제가 나름 잘 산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한 일주일 산 거 이렇게 됐고, 결과적으로는 조금 오버하기는 했지만 제가 볼 때는 이제 좀 특수한 상황도 있고 그랬어서 되게 큰 지출은 그래도 없었던 것 같아요. 나름 선방을 잘하지 않았나? 이렇게 안 쓴 부분도 있고. <laughs> 용돈도 제가 이번 주 되게 조금밖에 안 썼어요. 엄청 잘했죠. <laughs> 그래서 그러면 가계부 정리는 이렇게 간단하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그러면 한번 남아있는 돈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식비에서는 이제 이번 주에 900원 조금 더 쓴 부분이 있었고요. 이제 외식 배달은 <clears throat> 사실 저희 부부가 일주일간 쓴 거는 많이 없는데, 주말에 저희 부모님을 만나서 저녁 식사를 하면서 이제 저희가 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조금 많이 오버가 됐고, 그리고 이제 애기 생일 딱 당일이 저번 주였어가지고 그때 이제 저희가 기분도 애기 생일인데 이제 저희가 <laughs> 기분을 내려고 <laughs> 저녁에 이제 신랑 퇴근하고 와서 저녁에 칵테일 바를 갔어요. 근데 거기서도 또 돈을 좀 써서 이렇게 오버되긴 했는데, 그래도 나름 생각보다는 그 예산에서 많이 쓰진 않은 게, 일단은 지역 화폐가 되는 칵테일 바를 갔거든요. 그래서 그 지역 화폐에 이미 들어가 있던 돈 중에서 또 써가지고 <clears throat> 외식 식비에 요렇게 오버가 되긴 했지만 실제로 제가 예산에서 쓴 돈은 이거보다는 훨씬 적긴 했습니다. 그렇게 됐고, 그래도 일단 일주일 산 거니까 요렇게 적기는 했어요. 지역 화폐에서 쓴 것도 나가긴 한 돈이니까. 그리고 아가에는 아무것도 쓰지 않아서 이만큼 남았습니다. 짜잔, 요렇게 75,000원 전부 남았고요. 그리고 양이들 거에서는 이제 이번에 애기 밥을 또 사서 마이너스 690원 됐고요. 15,000원에서 조금 넘은 거죠. 그렇게 됐고, 그다음에 생필품은 원래 보통 제가 많이 쓰지는 않는데 저희 신랑 신발이 좀 너무 해져서 신발을 하나 샀어요. 그러면서 이제 생필품에 사실 그걸 생필품에서 그 항목이라고 보기는 조금 그러기는 한데, <laughs> 제가 아직은 따로 어디서 뺐을 돈은 없어서 일단 생필품 항목에서 썼거든요. 그래서 요만큼 또 오버가 조금 됐고, 잘 썼다고 말씀드리긴 했는데 또 이렇게 많이 쓴 거, <laughs> 초과된 거 이렇게 해보니까 뭔가 많네요. <laughs> 그래도 또 이렇게 남은 돈도 많으니까. 그리고 용돈에서도 4,000원밖에 안 써서 26,000원이 남았습니다. 맞다.
그거를 먼저 할게요. 이거 계산기 두드리는 거 잊어먹었어요. 일단은 75,000원 애기 거에 남은 거에 제 용돈 26,000원 남은 거 이렇게. 그 다음에 여가도, 그러니까 여가는 이제 저희가 뭐 주말에 어디 놀러 가거나 했을 때 뭐 입장권이나 이런 거 할 때 쓸 일이 있을 것 같아서 새로 만든 항목인데 여기서도 이번 주에는 아무것도 안 썼어요. 아무것도 안 썼지만 주말은 나름 알차게 보내긴 했습니다. 5만원 그대로 남았고, 그 다음에 잠깐만요. 계산기 조금 이상해졌어요. 다시 할게요. 75,000원에 26,000원에 다시 5만원. 짠! 됐다. 그리고 교통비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신랑 대리비가 조금 한 이틀을 술을 마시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틀치 대리비까지 포함을 해서 이렇게 조금 오버됐고요. 그래서 교통비는 사실은 한 달치 이거 지금 오버된 거를 반영을 하면은 한 달치를 벌써 다 썼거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교통비에는 일단은 배정을 안 할 생각이에요. <laughs> 한 달 거를 이제 첫째 주에 다 썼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laughs> 둘째 주부터는 이제 교통비는 그냥 항목을 포함을 안 시키려고 해요. 아마 제가 버스도 좀 타고 이러는 게 있어서 아마 한 달 그 총 예산에서는 조금 더 쓰긴 할 것 같은데 일단은 없다고 하고 뭐 예비비에서 빼던가 이렇게 하려고 하고요. 이번 주는 굳이 따지자면 예비비에선 또 나간 게 없어서 이렇게 마이너스가 많지만 <laughs> 저축을 하고 싶은 마음에 예비비에서 나간 게 없다고 해서 <laughs> 이렇게 또 25,000원 그대로 남았고요. 짠. 아니 왜 이렇게 자꾸 이러지? 잠시만요. <laughs> 계산기 다시. 미치겠다. 네, 계산기 제대로 다시 잘 해놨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주일 정산은 끝났습니다. 이렇게 됐고, 이렇게 정산금 17만 6천원 맞는지 먼저 확인해 볼게요. 10만원, 그 다음에 25,000원, 25,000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봅시다. 만원 4개, 5,000원 2장, 1,000원 1장. 짠! 그래서 이렇게 17만 6천원 딱 남았고요. 이렇게 다시 해놓고, 아이고. <laughs> 해놓고 이제 저축 바인더에 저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목적저축 바인더에 저축 좀 해주도록 할게요.
우선은 이렇게 부모님, 이제 5월이 또 가정의 달이잖아요. 어버이날도 있고 하니까 곧 또 필요할 테니까 부모님 쪽에 6만원 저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6만원. 이거 제 가을님한테 구매한 거 드디어 쓰고 있어요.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새 속지에다가 하니까 진짜 또 2025년 의욕이 불끈불끈 샘솟고 있습니다. <laughs> 부모님의 6만원 넣어줬고요. 잠깐만요. 6만원. 그 다음에 냥이들은 우리 애들이 제가 올 초에 작년에 모은 돈이 좀 있었잖아요. 그래서 올 초에 애들 둘 다 대대적으로 건강검진을 한번 시켜줬어요. 그래서 모은 돈보다 더 쓰긴 했는데 <laughs> 어찌됐건 둘 다 건강검진을 다 시켜줬거든요. 또 결과도 좋아가지고 나쁘지 않아서, 그래서 그 건강검진은 최근에 또 했기 때문에 일단은 요거는 이번에는 넘어가고, 여행. 여행 이제 아기가 돌이 좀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해외도 갈 수 있지 않을까. 사실 <clears throat> 올 초에 제주도를 한번 갔었어요, 애기랑. 근데 물론 제주도는 이제 비행기를 조금 타기는 하죠. 조금 타긴 하는데 그래도 그 비행기를 엄청 잘 견뎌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지금 되게 희망이 생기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또 가까운 데라도 또 가고 싶어요, 여행을. 그래서 여행도 이제 많이 열심히 모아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여행에 5만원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페이크머니는 이제 15,000원이 남았는데 요거는 전부 다 요 가족에다 넣어줄게요. 가족은 뭐냐면은 이제 저랑 신랑이랑 애기랑 필요한 그런 것들 쓸 때 미리 모아놨다가 좀 쓰려고, 옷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할 때 쓰려고 만들어 놓은 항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또 열심히 모아주려고. 근데 하나가 3만원이라 반쪽만 조금만 칠해줄게요. 반쪽만 칠해주고 15,000원은 여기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목적 저축은 끝났고요. 새 속지, 반딱반딱 속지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 요거는 이제 진짜 돈이에요. 페이크머니는 아니고 진짜 돈인데, 요거는 제가 그냥 저축 바인더, 목적 저축은 아니고 그냥 이제 말 그대로 저축해서 좀 큰 목돈을 모으려고 하는 그런 저축 바인더에 요 현금은 제가 저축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 으아, 여러분 보세요.
이것도 가을님한테 받은 속지예요. 제가 구매한 것들 중에 있는 건 아니고 이거는 비매품이셨는데 서비스로 주신 거. 코끼리 속지 너무 예쁘죠? 저축 속지 사실 뭘로 할까 그때 구매한 게 많아가지고 뭘로 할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일단 이게 다 하면은 금액도 제일 큰 편이고 제일 너무 이뻐가지고 <laughs> 요거부터 먼저 채우고 싶어서 요 속지 만들었습니다. 제가 사실 저축 바인더가 되게 종류가 별로 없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저축 속지도 아직 그때 구매해가지고 남아있는 것도 많고 그래서 바인더를 더 만들고는 싶은데 그 바인더 껍질이라 그래야 되나? <laughs> 커버. 요 바인더 자체를 안에 속지는 많은데 이제 바인더 자체를 마음에 드는 걸 찾지 못했어요. 요런 식의 요거에서 색깔만 좀 다른 속지 그런 바인더들도 많기는 한데 그거를 또 몇 개를 그냥 더 살까 아니면은 저도 아크릴 바인더 같은 거? 그런 것도 좀 사고 싶어서 그런 거를 살까 지금 좀 고민 중이라서 아직 사진 않고 요렇게 두 개만 저축 바인더는 일단 두 개만 있거든요. 근데 두 개만 있어도 당분간은 잘 모을 수 있지 않을까? 제가 되게 많이 많이 저축을 아직은 못하는 편이라 일단 두 개 정도의 저축 바인더만 가지고 운용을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코끼리 바인더에도 돈을 넣어줄게요. 지금 51,000원이 남았으니까 많이 저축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요거 제일 앞에 거부터 채워주도록 할게요. 여기 이거를 다 넣어주겠습니다. 51,000원이니까 어떻게 넣어주면 되려나? 잠시만요. 네, 51,000원 발견했고요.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 요거 40,000원이랑 5,000원 합쳐서 얘는 제가 50,000원권으로 바꿔줄게요. 짠! 요렇게 50,000원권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51,000원 전부 다 여기다 저축해줄게요. 와, 너무 예쁘다. 두근두근한다. <laughs> 그래서 51,000원이니까 먼저 1,000원, 그리고 20,000원, 10,000원, 20,000원, 그래서 51,000원 저축 끝났습니다. 오. 짠! 요렇게 저축이 모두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저축은 요렇게 끝났고 또 이제 둘째 주 예산도 또 짜야 되잖아요. 그러면 둘째 주 예산도 여기다 넣어주도록 할게요. 짠! 예산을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일단은 제가 일주일 예산을 항목별로 어떻게 짰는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저번 주랑 사실 똑같아요. 첫째 주랑. 그래서 일단은 마트 장보기에 10만원, 그리고 외식 배달에 5만원, 그리고 아기에 75,000원, 그리고 양이들의 15,000원, 그 다음에 생필품 10,000원, 용돈에 3만원, 그리고 여가에 5만원, 그리고 교통에 2만원, 그리고 예비비 25,000원 해서 요렇게 총 37만 5천원 요렇게 일주일 예산으로 짰어요. 이게 이제 4주로 하면은 150만 원이 되거든요. 요렇게 짰는데 제가 이제 더 쓴 부분이 있잖아요. 첫째 주에 더 쓴 부분이 있어서 일단은 여기서 마트 장보기에서 1,000원은 빼줄게요. 그리고 또 어디서 빼줘야 되냐면 그냥 외식 배달은 많이 오버하긴 했지만 요거는 제가 이번 주에 외식 배달이 하나도 없으면 어차피 또 쓰게 될 것 같아서 그냥 잉여금에서 정산을 해주고 그대로 외식 배달은 그대로 5만원 유지할게요. 양이들한테 690원 오버가 됐었잖아요. 1,000원 빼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1,000원 빼주고 그 다음에 얘는 생필품이었죠? 생필품에도 원래 일주일에 10,000원인데 생필품도 요렇게 많이 썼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이번에는 항목 빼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10,000원 빼주고 그 다음에 교통비도 이제 많이 써가지고 교통비도 빼주기로 했죠. 그래서 교통비 20,000원 전부 빼줘서 요렇게 34만 3,000원 요걸로 일주일 예산을 짜보도록 할게요. 34만 3,000원. 그래서 제가 요렇게 가져와 봤는데 요게 맞는지 먼저 한번 볼게요. 그래서 페이크 머니부터 보겠습니다. 페이크 머니부터 15만원. 잠시만요. 제가 공을 하나 더 붙여서 빼버렸네요. 그래서 요렇게. 그 다음에 15만원 됐고, 그 다음에 6만원. 그 다음에 5,000원 3개. 그 다음에 1,000원짜리 3개. 그 다음에 현금, 또 현금도 맞게 가져왔는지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5만원 하나. 그 다음에 5만원, 만원짜리 5개, 5만원. 그 다음에 5,000원짜리 하나. 면 안 되는데?
<laughs> 네, 덜 가져왔던 10,000원 보충해줬고요. 네, 그래서 총 34만 3,000원 맞게 가져왔고, 이제 요거를 일주일 예산 넣어주도록 할게요. 먼저 식비에 10만원 아니고 99,000원 넣어주겠습니다. 99,000원. 99,000원. 지금 굉장히 숫자가 애매해져서 <laughs> 지폐가 많이 들어오는데 99,000원 넣어줄게요. 식비 99,000원. 그 다음에 외식 배달에 50,000원. 배달에 50,000원. 그 다음에 아가에 75,000원. 이렇게 75,000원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양이들의 14,000원. 1,000원이 빠졌죠? 그래서 14,000원. 1,000원이 왜 남지? 하여튼 <laughs> 14,000원. 잘못 넣어놨나? 이렇게. 그 다음에 생필품은 없기로 했고, 그 다음에 용돈에 30,000원. 30,000원 넣어줄게요. 용돈 30,000원. 그 다음에 여가에 50,000원. 여가 50,000원. 이제 날씨 엄청 따뜻해지진 않았지만 이제 질 것 같잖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저 애기가 걸음마를 좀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주말마다 나들이를 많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교통비는 없고요. 예비비에 25,000원. 짠, 이렇게. 짠, 이렇게 해서 34만 3,000원 다 넣어줬습니다. 이렇게 일주일 한번 열심히 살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4월 둘째 주 예산 짜기까지 끝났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이제 또 이거 얼른 일주일 열심히 살고 정산도 하고 저축도 하고 또 이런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이제 물론 현금 생활이 주인 그런 채널이긴 하지만 제 채널이 재테크 전반적으로 좀 다루고 싶은 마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조금 막 책도 읽고 좀 공부도 좀 열심히 하고 제가 막 이제 그런 재테크 관련 그런 그 정보라든지 뭔가 그런 것도 알게 되면은 또 영상에 조금 조금씩 그런 내용의 영상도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현금 생활하고 재테크하고 절약하고 저축하는 그런 전반적인 재정 상황이 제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께도 항상 호전되는 <laughs> 그런 방향으로 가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봐요. 안녕.